오. <laughs> 으아! <laughs> 자, 안녕하세요. 김아오입니다. 요즘 델타포스에는 차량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.
와, 뭐야?
그래서 차량을 터뜨리기 위해서는 엔지니어라는 직업군이 필요한데요. 근데 저는 엔지니어를 잘 안 씁니다. 그 이유는 딱히 재미있는 총이 없기도 하고 그냥 손이 안 가더라고요. 그래도 엔지니어를 쓰기 위해 총을 찾아보던 와중 PKM이라는 기관총이 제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 스탯이 나쁘지 않아서 빠르게 모딩을 해줬습니다. 전 당연히 지향사격 위주로 모딩을 해줬습니다. <laughs> 에야! <laughs> 와! <laughs> PKM이 지향사격 모딩임에도 불구하고 반동이 착해서 주문하고 쏴도 잘 맞았습니다. 갈아버려 그냥. 그리고 장탄수가 125발이어서 부족함 없이 적들에게 총을 쏠 수 있더라고요. 저기도 뭔가 있는데? 오케이. 에라이 모르겠다. 아 몰라. 아 몰라. 아! <laughs> 추가로 열화상을 넣어서 연막 안에서도 교전을 계속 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
오케이.
<laughs> 아! 어딜 살려? 어딜 살려? 기관총 특성상 재장전 속도가 느린 게 너무 단점이더라고요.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재밌게 썼던 총입니다. 엔지니어를 좀 더 재밌게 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면서 제 플레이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보여드리죠. 위에도 뭔가 없기는 하네. 근데 이 밑에 뭔가 있네. <laughs> 우.
<laughs> 으아! 우후후! 라이딩 샷. 우와, 뭐야? <laughs> 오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오! 오, 스네어! 스네어 형님! 안 돼요! 괜찮은 것 같은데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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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! <laughs> 네. 아, 뭐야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